자, 오늘은 100주년 삼일절 중앙기념식, 네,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제 언박싱이 맞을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100주년 삼일절 중앙기념식이라고 이제 초청글이 있고요. 비표 교부대 안내라고 되어 있고, 이제 100주년 중앙기념식 티켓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대글 해서 3월 1일 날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뵙겠다라는 초대글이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3월 1일 광화문에서 뵙겠습니다.
만든 100년, 함께 만드는 미래 제100주년 삼일절 기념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최현정입니다.
아나운서 배성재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기념식에 참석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주시는 모든 출연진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오늘 행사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내외분을 비롯한 각계각층의 33분이 입장하실 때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국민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이부철 애국지사님, 만세를 선창해 주시겠습니다.
100년 전 오늘 3.1 운동의 함성을 되새기며 새로운 100년을 위하여 만세를 부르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뒤에 삼일절 노래를 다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무대에는 지금 역사 합창단 여러분께서 준비해 주고 계십니다. 삼일절 노래 잠시 후에 제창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